주상께선 또 궐을 비우셨다. 제산대군의 낮은 목소리가 번뜩이죠. 그 말이 사실이었어요. 이헌이 그리고 연지영이 궁을 벗어난 겁니다. 내 다리 아파 죽겠구나. 왕의 입에서 툭 튀어나온 말. 세상에 폭군의 혀에서 이런 인간적인 투정이 나온다니. 하지만 그 짧은 웃음도 오래가지 못했죠. 그 길에 함께한 건 우리미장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광대 공길. 네 사람의 발걸음이 궐 밖으로 향하는 순간 그들을 노리는 시선이 이미 깔려 있었던 겁니다. 제산대군이 웃으며 말하죠. 표적은 대령숙수다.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꿔버렸어요. 왕과 셰프의 동행, 설레는 순간일 줄 알았는데 그 길 위에서 기다린 건 달콤한 바람이 아니라 피비린내 나는 음모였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궐 밖으로 향하는 길. 두 번째 궁밖 여행. 연지영은 들뜬 얼굴로 두리번거렸습니다. 여기가 진짜 조선이구나 싶어요. 장영실 후손 장춘생 집으로 향하는 길. 이헌은 잠시 멈춰서서 숨을 몰아쉬며 투덜거리듯 내뱉었죠. 내 다리 아파 죽겠구나. 그 한마디에 연지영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죠. 진상. 그리고 놀리듯 다시 말합니다. 왕이 그렇게 투정해도 돼요? 체력이 이래서야 큰일인데 쯧쯧. 왕의 눈빛이 번뜩였고 낮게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과인 앞에서 내 입이 참 가볍도다. 하지만 그 말투 속에도 묘한 여유가 묻어 있었습니다. 한편 궁안 제산대군은 측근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주상께서 또 궐을 비우셨다. 그때 우의정이 의미심장하게 말하죠. 궁 밖엔 워낙 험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조판서가 비열한 웃음을 보탰습니다. 그 계집 대령숙수 전하 곁에서 너무 오래 설치고 있습니다. 제산대군이 태연히 말했죠. 표적은 대령숙수다. 그 계집만 사라지면 판은 우리 것이 된다. 방 안 공기가 싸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그 시각 대비전 자연대비가 불안한 눈빛으로 대왕대비를 찾았습니다. 마마, 전하께서 궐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혹시라도 변이 있으면 어찌하오리까. 대왕대비는 찻잔을 손에 쥐며 굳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폐비 연씨 사건이 드러나기만 해도 우리는 끝이다. 그 아이가 진실을 파헤치기 전에 막아야 한다. 자연대비는 고개를 떨구며 속삭였습니다. 허나 전하는 멈추지 않으실 겁니다. 어머니의 진실을 반드시 찾으려 하실 테지요. 두 대비의 시선이 얽히며 무겁고 불길한 그림자가 내전 위를 드리웠습니다. 그리고 궐 밖, 드디어 일행은 장춘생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낡은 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안쪽은 적막했죠. 계세요? 지영이 불러도 인기척이 없습니다. 그때 다급하게 지영이 전하 제발 말렸지만 이미 이헌이 다짜고짜 문을 열어버린 뒤였죠. 말이 끝나기도 전에 삐걱 열리던 문 사이로 기묘한 기계 장치가 발동했습니다. 대포 심지에 불꽃이 튀어오르며 연기가 치솟았죠. 대포예요. 다들 피해요. 연지영이 소리치며 문 밖으로 쫓아내듯 급하게 피하죠. 뒷걸음질 치며 이헌이 말을 합니다. 저런 미친놈을 봤나? 그때 안쪽에서 한 사내가 나타나 심지를 잡아 꺼뜨렸습니다. 그가 바로 장영실의 후손이었습니다. 이헌은 눈빛을 좁히며 단호히 물었습니다. 그대가 장영실의 피라 하였느냐? 사내는 담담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네, 근데 뉘십니까? 그때 우리 미장이 나서며 호통치죠. 네 이놈, 이분은 전하이시다. 어서 고개를 숙이거라. 눈이 휘둥그레지며 사내가 무릎 꿇고 고개를 숙이며 말해요. 전하, 미천한 것이 송구하옵니다. 전하. 지영이 눈치를 보며 일으켜 세우며 그림을 보여주며 말해요. 저희가 압력솥을 만들려고 하는데 가능하실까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이헌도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묻습니다. 압력을 가둔 솥 과인에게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 후손은 잠시 망설이다가 이내 고개를 끄덕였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필요한 재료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이헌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조선의 체면이 달린 일이다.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내주겠다. 연지영은 놀라움과 두려움이 뒤섞인 얼굴로 중얼거렸습니다. 요리 도구가 전쟁 무기처럼 보일 줄이야. 그 순간 궐 밖의 바람이 더욱 거세게 몰아쳤습니다. 이 여정이 단순한 요리 준비가 아님을 모두가 직감했죠. 왕과 셰프가 궐 밖에서 만난 건 단순한 발명가가 아니었습니다. 대포의 불꽃 같은 계략, 그 시작에 불과했죠. 그리고 그 불길은 곧 대령숙수를 향해 타오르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장춘생의 집, 햇살은 따갑게 내리쬐었지만 공기는 왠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죠. 그 순간 복면을 쓴 자객들이 튀어나와 급습합니다. 칼끝이 번쩍이며 사방을 막아섰죠. 우리미장이 외쳤습니다. 전하, 제 뒤로 오십시오. 그가 몸을 날려 이헌을 막아섰고 날카로운 외침이 대낮을 갈랐습니다. 연지영은 혼비백산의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 뭐예요? 칼날이 바로 그녀를 향해 치고 들어왔죠. 그녀의 목소리가 터져 나오자 공길이 몸을 던져 자객의 팔을 비틀며 웃었습니다. 하아, 이래야 심심하지 않지. 근데 향이 너무 진하다. 누가 뒤에서 꾸민 거네. 공길은 제산대군의 계략임을 눈치챈 듯 보였죠. 이헌의 눈빛이 번뜩이며 지영을 지키려 합니다. 연숙수, 내 곁에서 떨어지지 마라. 우리미장은 칼로 맞서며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전하, 이들은 훈련된 자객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이헌은 이를 악물며 대답했습니다. 누가 이런 짓을 반드시 뿌리를 베어내겠다. 그 순간 한 자객이 그녀를 향해 칼을 높이 들었죠. 안 돼. 이헌의 다급한 외침. 이헌이 눈빛을 치켜세우며 말했지만 순간은 너무 짧았습니다. 자객의 칼끝은 빗나갔지만 지영은 충격에 휘청거리며 쓰러지고 말았죠. 연숙수, 연숙수. 이헌의 절규가 하늘을 울렸습니다. 그 목소리엔 왕의 위엄이 아니라 한 남자의 걱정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죠. 공길은 자객 하나의 손목을 꺾으며 속삭였습니다. 누구의 사주냐? 피와 기름 냄새가 아니라 권력의 구린내지. 그가 피식 웃으며 자객을 밀어내자 그 그림자는 흙먼지 속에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객들의 그림자는 더 몰려오고 있었죠. 우리미장이 검붉은 피를 털며 외쳤습니다. 전하, 물러서셔야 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도적대가 아닙니다. 이헌은 쓰러진 연지영을 부축하며 낮게 으르렁거렸습니다. 연숙수를 노린 자, 누구냐? 과인이 반드시 찾아내리라. 한편 그 시각 제산대군이 비밀 화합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의정이 비장하게 말했죠. 궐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사람들은 우연이라 생각할 것입니다. 제산대군은 태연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우연을 만드는 게 바로 우리의 일이지. 표적은 이미 정해졌다. 그 웃음은 차갑고 잔혹했습니다. 한편 지영은 겨우 눈을 떴습니다. 흐릿했지만 이헌이 자신을 안고 있었죠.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죠. 이 순간 왕이 아니라 나를 지키려는 남자구나. 하지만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칼끝은 여전히 번뜩이고 그림자는 더 짙어지고 있었죠. 대낮에 쏟아진 칼부림, 연지영의 쓰러짐, 이헌의 절규, 모든 길은 피비린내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피투성이 싸움 끝, 마침내 자객들을 제압한 일행은 황급히 궁으로 귀환했습니다. 우리미장이 길을 열었고 공길이 뒤를 지키며 기묘한 미소를 지었죠. 참 재밌는 하루였네. 근데 향은 아직 안 걷혔어. 누군가 뒤에서 계속 불을 지피고 있거든. 이헌은 아무 대꾸 없이 연지영을 부축하며 궁으로 향했습니다. 그 눈빛은 분노로 번쩍였죠. 궁으로 돌아오자 곧장 명나라 사신단과의 대결이 시작되죠. 대령숙수 지영이 아직 충격이 가시지 않았지만 전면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헌의 표정은 걱정으로 가득했죠. 사신단 우곤이 부채를 접으며 비웃었습니다. 조선의 맛이라 오늘 제대로 겨뤄봅시다. 이헌은 차갑게 응수했습니다. 조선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조선의 맛을 보여주겠다. 첫 번째 대결 고기 요리. 사신단 숙수 당백룡은 불맛이 가득한 수어우육을 내놓았습니다. 불길 위에서 춤추는 듯한 기름향이 연회장을 가득 메웠죠. 당백룡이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이 화염의 맛을 조선이 어찌 이기겠소. 연지영은 흔들림 없이 조선식 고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숯불 위에 얹은 고기는 기름을 덜어내며 담백한 향을 내뿜었죠. 그녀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무겁게만 밀어붙이는 맛은 오래 못 갑니다. 가볍고 깊게 들어가야죠. 요리가 완성되고 우곤이 국물을 떠먹으며 잠시 눈썹을 치켜세웠습니다. 묘하다. 맑으면서도 비어있지 않군. 첫판 조선이 기선제압에 성공했죠. 두 번째 대결 서로의 나라 요리. 사신단 숙수 아비수가 당당히 나섰습니다. 조선 된장을 손에 쥐는 순간 이미 승부는 정해졌소. 그는 교묘하게 양념을 배합하며 향을 뽑아냈죠. 엄봉식은 두 손이 떨렸습니다. 허허, 내가 평생 국만 끓였지 명나라 요리는 해본 적이 없는데. 연지영이 뒤에서 낮게 속삭였죠. 숨 크게 쉬세요, 봉식 숙수. 불 조절만 기억하세요. 하지만 긴장한 그의 손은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죠. 시간은 무자비하게 흘렀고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아비수의 요리가 더 정교하고 화려했죠. 우곤은 비웃으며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 조선 숙수, 이 정도인가. 이현은 이를 악물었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판 명나라의 승. 순간 정적이 흘렀죠. 동수인 상황. 이제 마지막 한 판에 나라의 운명이 걸리게 된 거였죠. 세 번째 대결 인삼이 들어간 탕. 사신단 숙수 공문예가 나섰습니다. 그는 온갖 향신료를 넣어 국물을 진하게 졸였습니다. 이 묵직함, 조선의 혀가 감당 못할 걸세. 맥만수는 땀을 훔치며 커다란 솥 앞에 섰습니다. 허허, 나는 그저 국만 끓일 뿐이여. 근데 오늘은 좀 다르지. 압력솥을 올려놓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뚜껑이 덮이자 조용히 끓어오르는 소리가 연회장을 뒤덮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뚜껑이 열렸을 때 은은한 인삼향이 퍼져나갔습니다. 저것은 조선의 비밀 양념이에요. 깊은 향에 은근한 매운맛을 더하면 그게 진짜 조선 맛이죠. 연회장은 숨조차 막힐 만큼 조용했습니다. 공문예와 맥만수의 인삼탕이 나란히 올라가고 요리가 끝나고 맥만수가 뚜껑을 열자 인삼향이 진하게 퍼지는데 그때 지영이 기쁜 듯 말하죠. 이게 압력솥 힘이에요. 순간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고 지영은 확고하게 말해요. 어쨌든 맛은 장담합니다. 우곤이 먼저 숟가락을 들어 국물을 맛봤습니다. 무겁도다. 이 향, 이 진함, 명나라의 국물은 사람의 혀를 단단히 붙잡는구나. 이어 이연도 숟가락을 들어 맥만수의 국물을 들이켰습니다. 그 눈빛이 미묘하게 흔들렸죠. 묘하구나. 맑은데 깊고 진한데 가볍도다. 과인의 혀를 속일 수는 없구나. 결국 두 사람의 판정은 엇갈려버리는데 우곤은 공문예의 요리를, 이현은 맥만수의 요리를 지목했죠. 연회장이 술렁였습니다. 제산대군이 기다렸다는 듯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제3자의 판정이 필요할 터. 우의정이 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 순간 방 안 공기가 묵직하게 흘러가고 이현, 우곤은 둘 다 수락하죠. 우의정은 먼저 공문예의 국물을 맛봤습니다. 입술이 묵직하게 달라붙자 그는 만족스레 고개를 끄덕였죠. 제산대군의 미소가 번졌죠. 그리고 속으로 생각하는데 보이느냐 이현, 넌 결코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맥만수의 인삼탕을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자 은은한 인삼향과 매콤한 고추장의 불길이 어우러져 깊으면서도 뒤끝이 맑은 맛이 터져나오고 우의정의 눈이 멍하니 흔들리고 머리가 멍해지며 순간 숟가락이 손끝에서 덜컥 떨어졌죠. 이현이 성급히 외쳤습니다. 어서 판결하라. 누구의 요리가 이겼는가. 그때 당황하며 말을 더듬죠. 조선의 인삼탕 스스 승리하였습니다. 우의정 입에서 자신도 모르게 단호한 목소리가 터져나왔죠. 그 말에 조선은 축제 분위기가 되고 명나라 우곤과 숙수들은 충격을 받고 체면이 구겨졌죠. 또한 제산대군의 얼굴이 순간 굳어버렸죠. 당연히 명의 승리일 거라 확신했는데 우의정의 실수로 망쳐버린 거죠.
그 순간 이헌은 입가에 미묘한 미소를 보입니다. 우의정은 떨리는 숨을 몰아쉬며 중얼거리는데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조선의 최종승. 그러나 승리의 환호 뒤엔 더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었죠. 제산대군은 그날 밤 잔을 집어 던지며 목에 핏대를 세우며 말하죠. 대령숙수가 문제다. 대령숙수가. 지영을 향하는 위험이 예고되죠. 한편 자객의 습격도 잊어버릴 만큼 지영은 웃음이 들끓었고 이헌은 기뻐하는 와중에 누가 왜 대령숙수를 노린 것인지 걱정으로 가득하지만 그 대답은 아직 어둠 속에 숨어 있었고 내전으로 이헌이 지영을 부르죠. 지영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헌에게 말해요. 겨우 이겼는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그녀의 시선이 이헌을 향했고 이헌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진실을 파헤칠수록 칼은 더 가까이 다가오는 법이다. 한편 제산대군은 잔을 비우며 서늘한 미소를 짓고 있고 대왕대비는 침묵 속에 입을 닫았고 자연대비의 고민이 많아 보였죠. 승부는 끝났지만 더 큰 싸움이 예상되네요. 이헌과 지영의 분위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궁에서는 지영을 향한 음모가 도사리고 있죠. 점점 절정을 향해 가고 있는 폭군의 셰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